여러분, 우리는 무엇인가를 간절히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기다림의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과 만남의 때를 약속해 놓으면 또 그 날을 위해서 우리는 또 부푼 가슴을 안고 기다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간절함에 대한 그 행복으로 가득 채워져서 그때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압니다. 왜 그런가 하면 기다림은 필요에 의해서 기다리고 그 기다림의 날이 찼을 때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학을 위해서 수능시험을 치른 학생들이나 또 회사의 취직을 위해서 면접을 본 취준생들이 발표하는 그날까지 가슴 졸이면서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날이 바로 발표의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블랙 프라이데이였잖아요. 추수감사절 기간인데 혹시 온라인으로 평소에 좋아하던 것 구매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면 딜리버리 된 날까지 좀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까지 기다리면서 어떤 생각을 합니까? 그것이 왔을 때 이것을 통해서 어떤 행복을 누릴까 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연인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기보다는 사실 멀리 나가 있는 가족들과 만나는 약속이 더 귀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이 나가 있다가 오기로 했을 때 그 만남의 시간을 기다리는 것, 그때 그 기간 동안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어쩌면 기약이 없는 기다림에도 고통이 있겠지만 그래도 무엇이 있습니까? 희망이라는 것이 있죠. 기다림에는 언제나 희망이라는 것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바로 기다림의 시간이다라는 거죠. 집 나간 아들 탕자 이하 비유에서도 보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떨까라는 것은 좀 이렇게 생각해 보는데요. 매일같이 문 앞에 나가서 혹시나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그 마음으로 아들을 기다릴 때에 그 아버지의 마음속에서는 아픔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예요? 혹시라도 돌아올 수 있다는 희망, 그 희망을 가지고 아들을 기다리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우리의 인생 자체가 기다림의 삶이라고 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기다릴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무슨 일을 실제로 하는 것보다 준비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이죠. 음식을 한번 먹으려고 해도, 그렇죠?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는 시간은 오래 걸리는데 먹는 시간은 어째? 순식간에 지나가죠. 그러나 그 기다리는 시간이 우리에게 좀 필요합니다. 먹을 때까지 긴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인생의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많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성공을 하기까지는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하냐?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 인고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그러므로 우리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얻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한순간 반짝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그 시간까지 끝까지 잘 기다려낼 수 있어야 되는 줄로 압니다. 그래야 우리가 필요한 것을 우리가 얻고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떤 한 분야에서 세상에서도 보면 성공한 사람들을 보세요. 그 성공한 사람들이 왜 성공했는가 하면 그 기다림의 시간을, 인고의 시간인데 그 시간을 끝까지 잘 견디고 잘 싸웠기 때문에 성공한 겁니다. 그렇지 않고 성공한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다 봅니다. 여러분, 신앙은 마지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 우리의 필요와 목적을 위해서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숨쉬는 동안에 영적인 싸움을 싸우면서 주님 다시 오신 그날을 기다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는 육신으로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과 부활하신 몸으로 승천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내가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하셨던 그 말씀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믿습니다. 그것을 믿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죠. 예. 예수님의 재림은 헛된 꿈이 아닙니다. 가설도 아니고 우리의 소망도 그냥 헛된 소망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사시는 동안에 승천하신 이후 다시 재림하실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에 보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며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할 것이다. 내가 먼저 가지만 너희들의 거처를 예비하고 나면 내가 다시 오겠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직접 말씀하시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부활하신 이후에도 보면 요한복음 21장 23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다른 제자를 향해서 묻습니다. 예수님, 이 사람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올 때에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 말은 내가 다시 온다는 전제 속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그 수종들던 두 사람이 예수님의 승천하신 모습을 바라보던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성령이 임하시고 권능을 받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다시 오실 예수님과 그의 나라를 전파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복음을 두고 외치는 자들과 함께 복음을 믿고 기다리는 자들이 외치는 것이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가 찬양도 하고 우리가 예수를 기다리면서 지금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대강절을 시작했습니다. 성탄까지, 성탄 전 4주를 우리가 대강절로 지키는데요. 예수님은 이미 2000년 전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또다시 다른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키는 것은 아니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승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우리가 기억하기 위해서 대강절을 지켜서 우리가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기간이 바로 이 대강절 기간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성탄절까지 네 번에 걸쳐서 우리가 이 대강절을 어떻게 지내야 될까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묵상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나는 과연 잘 기다리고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먼저 오늘 본문에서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소속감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소속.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을 보시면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있어야 될 곳에 잘 소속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어디에 소속되어져 있는가를 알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부모와 자녀가 함께 이루는 공동체를 가족이라고 하기도 하고 식구라고도 합니다. 그렇죠? 가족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식구라고도 합니다. 식구라는 말의 의미는 뭐예요? 먹을 식자에다 입구자니까 같이 음식 먹는 거예요. 같이 음식 먹는 거. 다시 말해서 음식을 같이 먹는 관계가 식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주미가 저희 집에 있는데 제가 얘기해요. 너는 우리 집 식구 아니라고. 그래서 왜 그러냐 해서 식구는 밥을 같이 먹어야 되는데 너는 우리랑 밥 같이 안 먹잖아. 제가 이렇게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밥을 같이 먹는 것, 그 관계가 식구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이 모여서 날마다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였을 때에 서로 빵을 떼고, 그렇죠? 교제하는 일을 가졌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함께 식사 나누는 것이 굉장히 소중한 교제의 자리입니다. 한 식구가 되는 관계죠. 그래서 이것은 좀 필요한 시간인데요. 근데 점점 이제 세상이 교회들이 이제 대형화되어 가면서 식사하는 일이 굉장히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와서 예배만 드리고 이렇게 그냥 가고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보고, 또 작은 교회들은 식사 준비하는 것이 어렵잖아요. 그렇죠? 뭐 우리도 현실이니까 그걸 이렇게 한번 준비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데 또 짐이 되고 이러니까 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어려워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형제요 자매가 된다고 할 때에 식사를 같이 할 수 있어야 한 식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사 나누는 일을 같이 하는 것 굉장히 귀하다 여깁니다.
또 식구 말고 우리 가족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가족의 의미는 조금 다르죠. 엄밀히 구분을 하자면 의미가 좀 다르기도 한데요. 가족의 이제 언어적인 의미는 집가짜죠. 그래서 집에 함께 머무는 사람. 그래서 가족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집에 함께 머무는 혈족들을 이제 가족이라 이렇게 부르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그의 안에 거하라 할 때 이 거한다는 말이 함께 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고 머물러라 이 의미를 가지고. 그러므로 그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예수와 한 가족을 이룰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가 모퉁이돌 되어 세워놓으신 이 교회라는 이 공동체 안에 이 집안에 함께 거해서 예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족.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도 이 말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나는 참 포도나무라 말씀하시고 나서 너희 믿는 자들을 가지라고 이렇게 지칭하시죠. 그리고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한 가족의 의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성경을 전체적으로 봐도 성경에 나오는 주로 쓰는 단어들이 뭐죠? 아버지와 자녀, 그렇죠? 형제, 자매 이런 내용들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신앙 공동체의 관계를 가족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르고 믿는 자녀들은 그의 자녀라고 부르고 또한 우리 그 성도들은 뭐예요? 서로 형제라 자매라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 첫 시작이 뭘로 돼 있어요? 자녀들아 이렇게 돼요. 자녀들아. 자, 그럼 자녀로 그의 안에 거하는 가족이 되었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 가족되었다는 그 의미가 뭐냐? 이거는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 오늘 본문에서 조금 앞으로 이제 가보시면, 여러분 성경 보시면요, 조금 앞으로 가면 24절과 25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처음부터 들은 것은 초대교회 사도들이 전했던 예수님에 대한 복음입니다. 근데 왜 처음 것을 이야기하냐면 다른 사이비들이 들어와서 이단의 사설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가지 말고 처음에 들은 것 안에 거하라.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들고 예수를 알고 회개하고 돌아서서 신앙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과 한 가족이 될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래서 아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한 가족인데 모르면 사실은 가족이라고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짜 한 가족이 되면 어떻습니까? 자녀는 부모를 알죠. 그렇지 않습니까? 또 부모는 누구를 알아요? 자녀를 너무나도 잘 아는 겁니다. 이렇게 아는 관계를 통해서 가족이 되는 것이지 그냥 호적 안에 들었다 해서 가족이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말은 가족인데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 아는 게 전혀 없어요. 예. 말은 가족인데 자녀가 부모에 대해서 전혀 아는 게 없어요. 그러면 가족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것은 진짜 가족이 아니고 모양은 가족인데 그 속의 진실은 뭐예요? 남남이에요, 남남. 그래서 다시 요한일서 오늘 본문에서 조금 앞으로 돌아가서 2장 3절 말씀을 보시면요. 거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라. 여기서 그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다시 말해서 믿노라 하며 가족이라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다라는 것은 이름을 알고 예수님의 신상명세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우리가 아는 것을 증명한다고 그랬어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래서 4절에서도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 또 6절에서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이는 가족이 되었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가족의 의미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안에 거한다, 안다 라는 말의 의미는 오직 그의 뜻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한 가족됨을 증명해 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하고 우리가 신앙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어서 형제 자매라고 할 때에 무엇으로 우리가 한 가족됨을 보여줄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지켜나가는 것으로 증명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착하게 살고 계명대로 사는 것을 바보 같은 삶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동의하시면 안 됩니다. 세상은 악한데 나만 착하게 살면 손해본다라는 것에 맞장구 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의 착한 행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착한 행실이 세상의 헛된 생각으로 바보 같아 보이고 미련해 보이지만 그것을 이겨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명을 지키고 착한 행실을 세상에 보일 때에 세상이 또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좀 미련해 보이고 손해보는 것 같고 세상의 법칙대로 안 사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명대로 우리가 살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 보시면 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복의 모습을 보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적인 복과는 너무나도 다른 복을 이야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애통하는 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온유한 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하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이 복이고 긍휼히 여기는 것이 복이고 마음이 청결한 것이 복이고 화평하게 만드는 것이 복이고 의를 위해서 내가 박해를 스스로 달게 지는 것이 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는 너무나도 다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이 모습을 통해서 누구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다라고 예수님께서 팔복을 마무리하는 마무리의 결론을 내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렇죠? 아버지의 영광. 자녀들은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저희 한국 문화의 참 좋은 문화가 바로 그것 같아요. 부모 욕 보이지 않으려고 하는 자녀들의 그 마음. 내가 잘못 살면 내 부모가 욕 먹을까 봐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고, 그렇죠? 자녀들이 부모님이 다른 사람이 무시당하지 않게, 욕을 듣지 않게 절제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부모의 이름에 먹칠을 하지 않도록 애를 쓰며 살아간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한 가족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우리 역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선한 행실을 통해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 선한 행실을 살지 못하면 도리어 누가 욕을 먹을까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욕을 먹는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들이 잘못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선한 행실을 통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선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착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열매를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아주 간단한 거죠. 예수 안에 붙어 있으면 되는 겁니다. 예수 안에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앞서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참 포도나무라 말씀하시고 내 안에 거하라 그러셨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5장 4절 말씀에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가 아무리 선한 열매를 맺고자 할지라도 우리가 그 포도나무 가지에 온전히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 맺을 수 없다라는 이론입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는 말씀의 의미가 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 안에 붙어 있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열매 맺게 하시고 그 열매를 통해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과 한 가족이 되었으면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의 삶을 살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이 그날까지 우리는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신앙의 모습이고 대강절을 지키면서 우리를 돌아봐야 될 모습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께 붙어 있는다라는 말의 의미는 뭘까요? 그냥 교회에 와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겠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희 집에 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과나무가 하나 있어요. 사과나무. 저희가 이사 올 때부터 있었어요. 그 사과나무가. 근데 이렇게 뭐 잘 정리를 참 잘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걸 잘 못해서 그냥 이렇게 두고 사과 떨어지면 치우고 뭐 이런 일만 했는데, 봄에 또 사과나무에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쁩니다. 하얀 게 굉장히 예쁘게 피는데 그거 그냥 감상하고 말았는데요. 몇 년 전부터 이 사과나무가 조금씩 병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그 나무가 일부분이 죽었어요. 일부분은 죽었는데 일부분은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몇 가지는 죽고 나머지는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저희 집에 아주 흉물스러운 사과나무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 살아있는 가지에는 사과가 열려요. 근데 죽은 가지에서는 사과가 없어요. 나무에는 똑같이 붙어 있어요. 그런데 어떤 가지는 열매를 맺고 어떤 가지는 열매를 맺지 못하더라. 그래서 흉한 모습만 보이고 있더라. 왜 같은 나무에 붙어 있는데 어느 가지는 열매를 맺고 어느 가지는 잘라져 버려질 위기에 처하게 되는가? 그것은 가지는 나무에 붙어서 그 나무의 양분을 공급받을 때 살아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교회라는 신앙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가족으로 소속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공급받고 잘 섭취하는 자가 되어야 우리가 선한 행실을 통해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11장에 보시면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접붙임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접붙임을 받은 감람나무로 말씀할 때에 접붙임을 받은 가지는 뿌리의 진액을 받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접붙임을 받았던 원 가지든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을 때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지가 붙어 있는 것으로 자랑하지 말아라. 아무리 원 가지라도 그 가지가 그냥 붙어 있고 그냥 죽은 가지라고 한다면 아무 쓸모없다는 거예요. 가지가 생명은 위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소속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지가 생명을 가지고 열매를 맺으려고 한다면 온전히 붙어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그 뿌리로부터 진액을 동일하게 공급받을 때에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을 그대로 적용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교회 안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족이 되었다고 서로 사랑을 나눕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먹고 함께 자랄 때에 우리를 통해서 선한 행실들이 세상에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릴 때 그저 주저앉아서 기다릴 것이 아니고요. 온전히 신앙 공동체에 소속이 되고 소속감을 가질 뿐만 아니라 같은 말씀을 같이 먹고 복된 삶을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예수를 기다리는 그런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의 안에 거하며 생명의 말씀을 공급받은 복된 삶을 살면서 주님을 기다리게 될 때 어떤 놀라운 은혜가 있느냐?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하반절에 보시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담대함을 얻는다라는 것은 자신에게 자신 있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맞이하는 담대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부끄러움이라는 건 뭐냐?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받게 되는 수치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게 될 때 많은 열매를 맺게 되지만 마태복음 7장에 한번 보시면요, 예수 안에 거하지 않는 자들이 열매 없는 가지만을 내세울 때에 어떤 모습이 나타나느냐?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였습니다라고 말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책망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그렇죠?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신 있게 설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 세례받았어요. 하나님 내가 어려서부터 교회 다녔어요. 하나님 내가 교회에서 직분자 했어요. 하나님 내가 장로했어요. 하나님 내가 목사였는데요. 말씀을 전했는데요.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그 진액을 받아서 그 진액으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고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았느냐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이 그래요. 예수님 오시는 게 두렵대요. 예수님 지금 오시면 어떡해요? 아직 준비 안 됐는데. 그럼 언제까지 우리가 두려워만 하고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우리가 그의 안에 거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의 안에 거하는 자. 우리의 소속을 옮겨야 됩니다. 우리의 소속이 세상에 두지 마시고 우리의 소속을 하나님의 집에 소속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한 가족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함께 공급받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한 행실을 드러내고 열매 맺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 가족 공동체를 이루면서 우리가 주님 오시는 날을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붙어만 있는 가지 되지 말아야 됩니다. 붙어만 있는 가지 되지 마세요.
말씀으로 열매 맺는 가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 안에서 참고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언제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참고 소망 중에 기다릴 때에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우리를 담대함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